이렇게 말랑이의 근황 보여줄게요. 얘가 지금 말랑이거든요. 지금은 많이 더러운 상태거든요. 근데 이렇게 목공풀 화질 안 좋은데 여기 목공풀 바른 자국 있거든요. <laughs> 아, 잠시만요. 아까 언니 나왔던 거는 신경 쓰지 마세요. 언니, 이거 우리 거 있잖아.
응.
하루도 안 돼서 터져버린 거.
어, 나 줘봐.
안 돼.
왜?
어쩔 수 없어. 지금 잘 됐는가 점검해야 되거든, 내가.
음,
이거 목공풀 바른 사람이 나잖아.
음,
오, 잘 된 거 같아. 이게 제대로 못 발라가지고 그거 됐거든. 근데 언니 나오는데 괜찮아? 언니 나오는데 괜찮냐고.
응.
오케이. 말랑이의 근황 끝.